센 시스템에 보면 <coughs> 자, 일단 A, B, C의 크기 순서가 주어졌습니다. 0보다 C가 크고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A 뭐 이런 순서는 주어졌고, 다음 2차 방정식이 공통인 실근 알파를 가진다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현재 교육과정에서 공통근이라는 표현을 명시적으로 사용은 못하지만 이런 식으로는 문제가 출제가 가능합니다. 출제 가능하니까 아셔야 되고, 우리 공통근의 성질은 별거 없어요. 제가 짧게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예를 들면 이런 애들. 자, 얘는 근이 1이랑 2가 나오겠지? 근이 1이랑 2가 나오겠고, 이런 놈은 <clears throat> 제가 편안하게 인수분해 돼 있는 상태로 보면 근이 1이나 3이 나올 거야. 그럼 공통인 근은 얼마겠니? 1이죠. 공통인 근은 1입니다. 근데 제가 이 두 식을 더하거나 빼더라도, 두 식을 이렇게 자, 더하거나 빼더라도 이 방정식의 1은 여전히 근이 맞지. 공통근은 두 방정식을 더하거나 빼더라도 여전히 그 방정식 안에 실근으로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쉽게 말씀드리면 공통근 문제가 나오면 그냥 이 방정식들을 더할 거냐 뺄 거냐만 잘 초이스 하시면 돼. 이 계수들을 보고 적절히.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 보이니? 딱 봤을 때 어떤 공통인, 인수분해되는 식이 나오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좋거든. 빼봤자 식이 더 복잡해질 것 같고, 제가 세 개의 식을 다 더하면 2차항의 계수는 지금 이거, 이거, 이거가 되겠고, 1차항의 계수는 이거, 이거, 이거 될 거야. 근데 똑같지 않아? 똑같음이 눈으로 보입니다. 상수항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제가 세 개의 식을 다 더해볼게. 오케이. 다시 여기까지 공통근 문제가 나오면 더할 거냐 뺄 거냐만 초이스 하시면 돼. 물론 뺄 때도 있습니다. 뺄 때도 있지만 얘는 더하는 게 합리적인 걸로 보이고, 그럼 다 더하면 2차항 계수부터 제가 먼저 쓸게요. 이렇게 되겠고, 1차항 계수도 a-2b 플러스 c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상수항도 a-2b 플러스 c가 되겠지. 자, 근데 얘를 0으로 만족시켜야 된다는 얘기죠. 만족시키는 관계식이 나와야 돼. 자, 그럼 저는 당연히 인수분해 할 거고 방정식이니까. 그럼 맨 앞에서는 x제곱, 두 번째에서는 x, 얘는 다 묶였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얘가 0이 돼야 돼, 지금. 얘가 0이 돼야 되는데 잘 보시면 공통인 실근이라고 명확하게 써 있습니다. 실근인데 얘는 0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럼? 실수 범위에서? 없죠. 얘는 허근입니다. 판별식 암사가 나시면 음수잖아. 얘는 실수 범위에서 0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얘는 만족이 돼야 되거든. 이 식이. 얘가 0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럼. 첫 번째. 오케이? 딱 이 정도까지만 아시면 돼. 뭐 제가 학교 다닐 때는 공통근을 좀 더 세부적으로 열심히 배웠지만 여러분들은 더 할 거냐 뺄 거냐 이 정도. 자, 그럼 기역은 맞고. 자, 니은. 니은은 다음 방정식이 1보다 작은 실근을 가지냐라고 했어요. 1보다 작은 실근을 가지냐. 자, 근데 제가 지금 A, B, C의 관계식 얻어내지 않았어? 관계식 얻어냈습니다. 그럼 되도록이면 얘는 미지수를 줄여서 표현을 해야겠죠. 보통 합답형에서 기역, 니은, 디귿은 연계되어 있는 경우가 많으니 요놈에서 첫 번째 식에서 2b는 A 플러스 C죠. 미지수는 줄여야 될 거 아닌가? 자, 요 자리에 제가 A 플러스 C 집어넣어 볼게. 집어넣어 보면 그 다음에 방정식에 원래 기본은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하는 거지. 됩니까? 안 됩니까? 되지 않아? 되지. 인수분해 됐습니다. 됐으니까 자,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되죠? 그 다음에 문제 애초에 새 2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A, C, B는 0이 될 수 없고 문제 여기도 써있죠. 그럼 이 방정식의 실근은 1 또는 A분의 C예요. A분의 C인데 문제 맨 앞에서 ABC 0보다 큰 양수라고 했지? 양수인데 지금 A가 크니 C가 크니? A가 더 크다라고 했지. 그럼 분모가 더 큰 거니까 이 전체 수는 1보다 작은 거 맞죠? 양수이면서 1보다 작은 거 맞습니다. 그럼 니은도 맞네요. 자, 됐어? 된 거 맞지? 자, 이제 세 번째, 새 2차 방정식 중에서 중근을 가지는 2차 방정식이 존재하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중근을 가지는지 확인하려면 판별식 작성하셔야 되죠. 판별식. 자, 첫 번째 판별식을 제가 작성을 해보면 짝수니까 자, 판별식들을 구분해야 되니까 제가 D1, D2, D3이라고 할게. 이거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자, 이렇게 되겠고 일단 얘는 ABC의 크기 순서만으로는 0보다 큰지 0인지 0보다 작은지 현재로서는 알 수 없을 것 같아. 잠깐 대기하고 얘는 판별식을 제가 D2라고 하면 이렇게 되죠. 얘는 확실히 양수 아니야? 얘는 무조건 양수입니다. ABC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얘도 양수, 얘도 양수네. 무조건 양수지. 얘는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라는 거고, 세 번째 판별식을 제가 D3이라고 하면 마찬가지 이유로 얘도 무조건 양수예요. ABC가 양수라며. 제곱하면 당연히 양수고 8BC도 양수고. 그럼 두 번째랑 세 번째는 아예 중근을 가질 여지가 없죠. 중근을 가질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깊게 살펴봐야 되는 건 첫 번째밖에 없는 것 같아. 첫 번째. 그럼 제가 0보다 큰지 작은지 혹은 0이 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기역에서 제가 a-2b 플러스 c는 0이라는 관계식 하나 얻어냈고, 그 다음에 지금 저 판별식은 이렇게 됐습니다. 일단 또 문자를 줄이는 게 좋겠죠. 문자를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b는 2분의 a 플러스 c라고 쓸 수 있지. 여기까지 됩니까? 이 자리에 자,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 번에 통분할게. 4로 제곱하면 얘는 4가 되겠고, 얘는 a 플러스 c의 제곱이 되겠고, 얘는 분모를 4로 맞췄으니까 이렇게 되지 않아? 맞지? 그럼 완전 제곱식 아니니? 이렇게 되지. 중근을 가질 수가 있어요? 얘가 중근을 가지려면 AC가 같아야 되는데 문제에 분명히 C보다 A가 크다라고 했습니다. 둘은 절대 같을 수가 없으니 0보다 커야겠지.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실근입니다. 지금 이 관계식을 만족시키는 한 이 세 가지 방정식은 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 라는 거. 됐어? 자, 그럼 뭐 적으시 아침에 목이 잠겼지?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항식 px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모든 p1의 값을 구하여라. 일단은 다항식이라고 했고, 뭐 1학년 때니까 당연히 다항식이겠고, 모든이라는 표현을 썼어. 모든이라는 표현을 썼다는 얘기는 한 개는 아니라는 얘기지. 한 개는 아니고 두 개 이상의 p1의 값이 존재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먼저 식을 뜯어보셔야 되는데 얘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도 허투루 들으시면 안 되고. <clears throat> 자, 이 식을 형태를 보면 왼쪽은 이 식의 특징이 명확하게 보여요. 완전 제곱식이지. 얘를 전개했을 때 이 모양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아마 여러분들 초이스가 두 개로 갈릴 거야. <clears throat> 4를 이쪽으로 넘기셔서 합차 공식을 써서 좌변을 인수분해하는 분도 있겠고, 혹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우변을 전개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
저는 두 가지 방법 어떤 것으로 풀어도 상관은 없지만 일단은 전개하는 게 더 이뻐 보입니다. 전개하는 게 크게 어렵지 않아요. 잠깐 주의하실 점. 얘는 2차식이니까 전개하는 게 유리한 거고 여기 3차식 이상이 오면 얘만 넘기고 좌변을 인수분해하는 게 더 편한 경우도 있어. 왜 전개를 제가 선택을 했냐? 전개하고 완전 제곱식꼴로 인수분해 돼야 되니까 여기서 판별식이라는 도구를 쓸 수 있지. 네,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문제를 풀 때 그걸 다 생각하고 풀기는 어려운데 이렇게 돼야 돼요. 우변을 전개했을 때. 근데 얘가 완전 제곱식 나와야 됩니다. 지금. 맞잖아. 얘랑 얘랑 같다며. 완전 제곱식이니까 이놈의 판별식이 0이 나와야 되겠지. 아래다 쓸까? 자, 판별식. 이놈 제곱. 자, 4 곱하기 이거 이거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지. 그럼 a 제곱이 16이니까 바로 a 나오지 않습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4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될 것 같아. 네, 맞죠? 자, 그럼 저는 이제 다음은 당연히 뭐 할까? 플러스 마이너스 4라고 제가 a 값을 얻어냈으니까 4일 때랑 마이너스 4일 때를 한번 구해봐야겠죠. px를. 자, 첫 번째 a가 4인 경우 해볼게요. 자, a가 4인 경우. 그러면 이 식이 여긴 이렇게 되고 16, 32, 36. 자, 이놈은 x-6의 제곱이죠. x-6의 제곱인데 얘가 뭐랑 똑같아야 되냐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가장 실수를 많이 하지. 지금 양변에 제곱 달려있지. 등호가 성립이 되려면 px 플러스 2가 x-6이어도 되지만 또 뭐여도 됩니까? 부호가 음수여도 되죠. 여기서 두 가지 나옵니다. 다시. 그걸 주의하셔야 되고 그냥 제곱을 띄면 안 되지. 그냥 제곱을 띄면 안 되고 px 플러스 2가 x-6이어도 되고 px 플러스 2가 이거 부호 반대 바로 플러스면 이렇게 돼도 된다. 아, 이거 죄송. 이거 잘못 썼네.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맞습니까? 자, 그럼 P1의 값은 조금 이따 구해보기로 하고 두 개 나옵니다. 그냥 여기서 구할까? 자, 여기서 P1 구하면 얼마죠?
P1 집어넣으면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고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7 이렇게 나오겠고, 이때 P1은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이거 5고 넘기면 3 이렇게 두 개 나오지. 자, 마이너스 7이랑 3 일단 두 개 나왔고, 두 번째 케이스도 해보셔야죠. A가 마이너스 4다. 자, A가 마이너스 4면 이 방정식 자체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px 플러스 2의 완전 제곱이 이렇게 되겠고, 그럼 px 플러스 2는 그냥 x 플러스 6이 되어도 좋지만 이거 부호 반대 이렇게 돼도 되겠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냥 제곱을 둘 다 띄시면 안 된다고? 당연히 안 되잖아. 자, 이 상태에서 P1 구해보시오. P1 구하면 여기는 7이고 이거 넘겼으니까 5가 되겠고, 얘는 자, 이거 마이너스 7이고 넘기면 마이너스 9 나오겠죠. 그러니까 4개 나옵니다. 4개. 4개, 4개 다 더하시면 마이너스 8 나오나요? 네, 마이너스 8 나오겠네. 됐지? 자, 이제 <clears throat> 자, 5, 3, 7, 5, 4, 2. 5, 4, 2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질문하신 분들은 다 기출이 된 적이 있거나 아주 중요한 문제들이에요. 자, 다음 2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근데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이 마이너스 2다. 이걸 보고 근의 공식을 작성하시는 분은 당연히 없겠죠. 당연히 없고 미지수 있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두 근이 뭔지는 모르겠으나 두 근의 합은 1이 되겠고 두 근의 곱은 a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힌트로 세제곱의 합이 주어졌어요. 그럼 세제곱의 합을 당연히 곱셈 공식 변형으로 바꿔 써봐야지. 합과 곱으로 표현. 이거 대칭식이니까 여기까지는 뭐 생각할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2라고 주어졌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1이니까 이거 1이고 이거 1이고 이거 a니까 이렇게 되겠죠. a는 얼마 나와?
자, small a는 1 나올 겁니다. small a는 <laughs> 1 나올 거고, 그러면 저 방정식은 요거 됐어요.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란 얘기야. 자, 우리 고차 방정식 할 때도 이런 애 있었고 복소수에도 이런 애 있었습니다. 이거 보면 양변에 뭐 곱해야 된다고? x 플러스 1, 아무 생각하지 말고 일단 x 플러스 1을 곱해야 돼. 세제곱을 얻어낼 때. x 플러스 1을 곱하면 곱셈 공식에서 얘랑 얘 곱하면 x 세제곱 얼마 나와? 플러스 1. 이렇게 나오면 되죠. 맞아? 그럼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 얼마? 마이너스 1. 반드시 얻어내셔야 돼요. 맞죠? 이런 방정식의 근을 오메가라고 하자라고 어쩌고저쩌고 복소수 시간에도 나오고 고차 방정식에도 나옵니다. 이거는 그냥 어떤 필수, 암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이거 성립하고요. 그리고 애초에 알파 베타가 이 방정식의 근이니까 얘도 성립할 거야. 그냥 머릿속에 이 두 가지는 담아두고 이 문제를 접하셔야 됩니다. 더 나가시면 돼. 됐지요? 자, 그리고 n은 자연수인데 n의 최소값 구하라고 했습니다. 이걸 만족시키는 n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가장 작은 값만 구하면 되니까 제가 한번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서 나열을 한번 해볼게. 나열을 한번 해보면 n이 1이다. 만약에 n이 1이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0보다 작니 지금? 성립 안 하지. 두 가지 부등식 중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1이므로 0보다 작지 않습니다. 그럼 성립이 안 되네요. 근데 만약에 n이 2다 라고 하면 첫 번째 부등식이 이렇게 될 거야. 자, 얘는 한번 구해볼까요, 그럼? 자, 이렇게 되겠죠? 지금 a를 제가 1이라고 구했잖아, small a를. 요거 이렇게 될 거야. 1제곱 빼기 2니까 이건 마이너스 1 나오는 거 맞지? 그럼 얘는 성립하네. 얘는 성립을 하고, 그 다음에 세제곱은 아까 문제에 주어졌죠? 이렇게 n이 3이면 자, 그럼 여기까지 제가 그냥 나열을 해봤을 때 알 수 있는 게 위의 부등식만 봤을 때 n이 1이면 성립이 안 됩니다. 둘이 더했을 때 0보다 작아야 되는데 1이니까 양수죠. 제곱 2일 때는 성립합니다. 음수니까. 3일 때도 성립하죠. 4일 때까지만 제가 한번 해볼게. 4일 때면 조금 이제 이걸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죠, 그럼. 근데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이거 플러스 될 테니까 4일 때는 다시 성립하지. 뭐 이런 상태가 될 거야. 이런 상태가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이 정도는 노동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일단 여기까지 해봤을 때 2일 때 성립, 3일 때 성립, 4일 때 성립입니다. 자, 그럼 아래 관계식도 한번 살펴볼게요. n이 1이다. 1은 집어넣을 필요가 없지. 근데 위에 부등식이 만족이 안 되니까 n이 2다 라고 하면 자, 이렇게 되지 않아? 근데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제가 마이너스 1이라고 구했고 얘는 마이너스 2라고 주어졌으니 0이 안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하나씩 대입해봐. 물론 저렇게 나열이 아니라 조금 이쁘게 푸신 분도 있을 텐데 저는 그냥 이렇게 푸는 게 나쁘지 않아 보여요. 자, 얘는 얼마라고 구했니 지금? 마이너스 1이라고 구했지? 얘도 마찬가지 0 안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n이 4다 라고 하면 자, 요놈은 알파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알파고요. 이거 마이너스 베타입니다. 그 다음에 알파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되겠지. 네, 맞아요. 얘는 될 것 같네. 이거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자, 이거 아까 어디 갔니? 1이었고 얘 제가 구해봤을 때 마이너스 1이었습니다. 자, 그럼 앞에 게 마이너스 1이고 뒤에 게 플러스 1이니까 n이 4일 때 처음 성립하는 거 맞지? 네, 맞습니다. 자, 조금 무식하지만 나열해 보시면 될 것 같고 545번.
자, 얘도 계수를 잘못 보거나 혹은 근의 공식을 잘못 써서 어쩌고저쩌고 나오는 문제 유형. 뭐 잘못 봤다 이런 문제 유형에서 저는 하나 당부하고 싶은 건 뭐 이거밖에 없어요. 뭐 계수를 잘못 봤다 혹은 근의 공식을 잘못 작성했다. 그럼 얘는 뭐 하란 얘기냐면 근의 공식을 잘못 보거나 계수를 잘못 봤다라고 하면 이 방정식을 근의 공식을 직접 쓰거나 하시면 안 되고 여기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 항상. 자, 이거는 조금 어려울 거야. 잘 봐. 자, 어떤 학생이 다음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다음과 같이 잘못 적용하여 이 두 근을 다음과 같은 형태로 구하였다라고 했어요. 그럼 잘못 적용하면 지금 한 근은 이거고요. 그냥 얘도 처음에 어색할 수 있지만 패턴화 돼 있는 문제야. 한 근은 이렇게 구했다는 얘기야. 그럼 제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용하려면 근의 공식을 저렇게 잘못 적용하면 두 근의 합은 뭐랑 어떻게 나옵니까? 둘이 더해봐. B분의 A로 나오지 않아요? 잘못 적용했을 때. 그 다음에 근의 공식을 잘못 적용해서 두 근을 구하면 두 근의 곱은 얘랑 얘랑 곱한 거니까 곱하면 분모는 4b 제곱이 될 거고 위에 거는 앞에 거 제곱에서 뒤에 거 제곱 빼면 합차 공식으로 이렇게 전개가 되겠죠? 뭘로 나옵니까? B분의 C로 나옵니다. 아, 그죠? 근의 공식을 저렇게 바보같이 적용을 하면 두 근의 합은 B분의 A로 구할 수 있고 두 근의 곱은 B분의 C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근의 공식을 잘못 적용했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도 달라져야겠죠. 원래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지만 잘못 적용하면 이게 두 근의 합이고 이게 두 근의 곱이라고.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그리고 잘못 적용하여 다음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다음과 같은 단계로 구하였다. 자, 다음 2차 방정식인데 1단계가 뭐냐? 얘가 반복이 되니까 얘를 large x라고 두고 이 방정식의 두 근을 구하겠다는 얘기야. 이 방정식의 두 근을 먼저. 오케이. 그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한다 라고 했고 요 관계식 하나 나왔네요. 자, 그럼 이 새로운 방정식의 두 근을 제가 PQ라고 했을 때 요거 근의 공식을 잘못 적용했으니까 두 근의 합은 이렇게 나와야 되지. 1차항 계수분의 2차항 계수로 나와야 됩니다. 1차항 계수분의 2차항 계수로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나와야 맞겠지. 예, 맞아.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원래는 a분의 c지만 근의 공식을 잘못 적용했으니까 b분의 c가 두 근의 곱이라고. B는 1차항 계수 상수항, 얘분의 a니까 마이너스 8. 자, 여기까지 돼요? 근데 지금 저는 뭘 하겠다는 얘기냐면 요걸 large x라고 두고 large x 값을 구하면 다시 small x 값을 구해야 되지. 원래 방정식의 두 근을 구해야 되니까. 지금 얘를 large x라고 두고 요 방정식의 두 근 PQ를 구했어요. 그럼 예를 들면 방정식의 근 P가 될 때 x값, 그때 원래 진짜 방정식의 근이 있을 거고 이렇게 두겠다는 얘기죠. 관계식이. Q일 때 원래 방정식의 근은 베타. 그럼 이 관계식은 당연히 만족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얘는 그냥 만족시킨다고 주어진 거예요. 새롭게 튀어나온 식이 아니고. 근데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게 PQ에 관한 관계식을 알고 있지. 그럼 알파 플러스 4를 P라고 두면 알파 플러스 5는 P 플러스 1이지. 얘는 Q 플러스 1이겠죠. 얘는 주어진 식이야 지금. 내가 뭐 얻어낸 식이 아니고. 얘를 만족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좌변 대칭식이지. PQ 자리 바꾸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당연히 합과 곱으로 표현이 될 거예요. 그냥 전개하시면, 자, 근데 얘가 마이너스 8 위에서 얘가 K지. 그럼 K는 얼마 나옵니까? 9 나오죠? 9. 맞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9가 나왔습니다. 얘는 9가 나왔어. 그리고 이 2차 방정식의 올바른 두 근의 합. 뭐 끝났네. 올바른 두 근 물어봤어요. 마지막이 물론 여기서 좀 생각을 해서 뭐 어떤 값을 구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거보다는 그냥 이거 전개하시면 될 것 같아. 전개하는데 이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니까 상수항까지는 전개할 필요도 없죠. 2차 항계수랑 1차 항계수만 알면 됩니다. 자, 2차 항계수는 9x제곱이 확실하고 여기서 1차 항은 8x 플러스 9니까 72 에다가 얘 더했으니까 73x, 그 뒤는 알바가 아님. 그럼 두 근의 합은 그냥 마이너스 9분의 73 나오겠죠. 정상적으로 읽어내면. 맞아요. 자, 그러면.